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육일 화요일 오리엔트 바이오 한번 볼게요. 얘 같은 경우에는 거래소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의약품 업종이고요. 시총이 구백억 밖에 안, 된, 안 됩니다. 소액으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 팔십오 년 일월 달에 했네요. 그러면서 처음에는 좋은 쪽으로 쭉 갔죠. 그런데 쭉쭉 가, 가다가 확 밀어버리고 쭉 다시 올리고 쫙 밀어버리고 쭉 올리고 쫙. 얘는 변동성이 어마무시한 애입니다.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이런 애들 잡기에는. 그렇지만 바닥에서 잡으면 들고 가볼만 하다. 최저가가 사백 원대 여기였죠. 여기를 계속 지지를 해주네요. 그래서 바닥 신호도 나오고요. 보십시오. 얘 같은 경우에는 뭐냐, 월봉상으로 뭐가 중요하다 했습니까? 이십일선 중요하다 했어요. 상장, 신규 상장한 다음에 좋은 패턴 올라갔죠. 그러다 쭉 갔는데 이십일선 깨지고 육십일선도 깨져버리니까 그냥 밀어버리죠. 얘는 변동성이 엄청나게 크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올려버리고 내려버리고 올려버리고 내려버리고, 그렇다는 얘기는 밑에서 잡으면 들고 가볼만 하다는 겁니다. 그쵸? 사백 원대가 중요한 최저점, 중요한 자리 같아요. 그렇지만 여기 딱 보십시오. 이십일선 뚫고 갔는데 이십일선 지지를 못했죠. 백이십일선, 백팔십일선, 육십일선 맞고 떨어집니다. 이번에는 간단하게 들어가면 돼요. 뭐가 간단하냐? 이 최저점 사백 원대, 사백 원대, 오백 원대 여기를 뚫고 내려간다 그러면 손절하면 되잖아요. 손절. 그것만 아니다 그러면 들고 가면 되는 겁니다. 일단 얘가 어떤 회사인가 좀 보고 갈게요. 오리엔탈 바이오, 오리엔트 바이오, 죄송합니다. 오리엔트라는 사람, 오리, 오리엔트가 사람이 아니겠죠. 오리엔트가 외 삼 인이 삼십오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실험, 어떤 실험이냐? 동물 실험 분야의 독보적인 기업, 기업이고요. 오십구 년 사월에 설립되었습니다. 현재는 실험 동물의 생산, 수출, 수입 및 생명과학 관련 연구 개발업 등을 주된 영업 목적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국내 유일의 국제 표준 유전자 고품질 실험 동물의 생산 공급, 의료 및 실험에 소요되는 장비 개발, 생산, 판매, 발모제 등 신약 개발 등이 있습니다.
개별 공조 케이지 시스템은 미국, 일본, 유럽 등지로 수출되고 있는 대표적인, 세계적으로 대표적인 제품이네요. 개별 공조 케이지 시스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이 좀 증가했고요. 흑자 전환했습니다. 영업이익이 당기순이익은 적자 전환했고요. 동사는 백사십억 원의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고요. 매출 규모가 커지고 그 다음에 판관비를 절감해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했습니다. 금융 수익 등 영업 외 수익도 전년 대비 늘어났고요. 생산된 주요 제품 등은 대부분 고객으로부터 직접 발주서를 받아 생산 용역을 수행하고 직접 납품하고 있다. 엄청나게 오래된 기업이고요. 하는 일은 실험 동물 관련된 생산, 수출, 수입 등등등등 하고 있네요. 오리엔트 바이오. 다시 월봉 차트 볼게요. 이때 사백 원대, 오백 원대가 중요한 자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를 뚫고 내려간다, 밑탈한다 그러면 손절하고 내려가는, 손절하고 가, 그냥 가, 간단하게 손절하면 되는 겁니다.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 이십일 선을 뚫으려고 하고 있죠. 그거 잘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일봉 차트 매수세가 들어왔죠. 오리엔트 바이오 일봉 차트로 제가 말씀드린 게 백이십일 선이 중요하다 말씀드렸습니다. 백이십일 선 툭툭툭툭 해서 건드리면서 어떻게 됐다? 횡보를 만들어 놨죠. 그러면서 뚫어버렸습니다. 여기 올라가려고 하니까 내려버리고 올라가려고 하니까 내려버리고 하면서 이번에는 강하게 올려버렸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는 얘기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중요한 자리. 바로 이 자리에서 사라는 얘기가 아니죠. 내려오면 사라. 칠백 원대 부근 잘 지지하는지 보시고요. 만약에 떨어진다고 해도 여기 부근에서 사시면 됩니다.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백이십일선까지 다 모아, 모아놨죠. 얘가 조정받을 때, 조정받을 때 일단 사시면 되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했는데 얘가 백이십일선을 다시 이탈한다 그러면 다시 이 밑바닥 여기를 지지하는지로 보시고요. 만약에 지지하지 못한다 그러면 내려가겠죠. 손절 치고 밑바닥에서 다시 기다렸다가 잡던지 아니면 얘가 다시 백이십일선을 뚫고 지지받을 때 그때 좀 다시, 다시 사시던지 하는 게 맞습니다. 오리엔트 바이오 얘 같은 경우에는 일봉상으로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 관심 있게 보자는 겁니다. 칠백 원대 여기를 지지해 줘야 되고요. 만약에 지지하고 한다 그러면 더 올라가려고 하겠죠.
우리는 어떻게 사, 어떻게 된다? 싸게 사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싸게, 어떤 주식이든 싸게 살면 버틸 수 있습니다. 백이십일 선 부근 여기 일단은 강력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오일선, 오일선을 강력하게 지지해 주는지 보셔야 돼요. 오일선이 무너진다 그러면 십일선까지, 아니다 그러면 좀 더 보수적으로 매수, 매수를 하면 되겠죠. 일단 얘 같은 경우는 간단합니다. 일단 강하게 올라갔어요. 점점 점점 조정을 받는다 그러면 우리는 거기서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해보고요. 만약에 힘이 많이 없이 백이십일 선을 뚫고 내려간다 그러면 긴장하셔야 되죠. 손절할 각오를 하고 기다려야 됩니다. 초단타 하시는 분들 볼게요. 초단타 하시는 분들, 초단타 하시는 분들 강하게 들어왔죠. 매수세가 그냥 올려버립니다. 여기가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초단타 하시는 분들도 오일선이 중요하다. 백이십 분봉 여기를 강력하게 지지해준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 슬슬슬슬 매수를 해보는 것도 괜찮죠. 그렇지만 힘이 약하다 그러면 다시 십일선, 그 다음에 이십일선까지 여기서 지지를 해주겠죠. 시작했으니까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서 천천히 매수를 해보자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오리엔트 바이오 관심 있게 한번 보시고요. 짧게 손절을 치시면 되는 거예요. 언제냐, 일봉상으로 백이십일 선을 깨고 내려간다면 다시, 그리고 밑에서, 밑에서 조정받고 다시 백이십일 선 올라온다 그러면 다시 관심 있게 보자. 오리엔트 바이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